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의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2022년 6월 18일 토요일, 놀라운 하나님의 방법으로 에스더 6장 11절. 하나님은 놀라운 하나님의 방법으로 너를 위해 일하신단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하나님과 만나 이야기 나누는 큐티팡팡 시간이에요. 오늘도 두근두근 하나님 만나고 싶은 마음 가지고 나왔나요? 그럼 우리의 두 손 꼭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만나고 싶은 마음 가지고 나왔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함께 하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더 6장 11절 말씀이에요. 우리 말씀 함께 세 번 읽어보아요. 첫 번째는 전도사님이, 두 번째는 우리 부모님이, 세 번째는 전도사님, 부모님, 우리 친구들 모두 함께 읽어볼게요. 그리하여 하만은 예복과 말을 가져갔습니다. 그는 모르드개에게 예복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의 거리로 다니며 왕께서 영예를 주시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해주신다 하고 외쳤습니다. 아멘. 이번에는 부모님이 말씀 읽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의 말씀 읽어보아요. 그리하여 하만은 예복과 말을 가져갔습니다. 그는 모르드개에게 예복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의 거리로 다니며 왕께서 영예를 주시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해주신다 하고 외쳤습니다. 아멘. 왕이 하만에게 물었어요. 상 줄 사람이 있는데 어떤 상이 좋을까? 하만은 자신이 그 상을 받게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왕의 옷을 입히고 왕의 말을 태워 거리로 다니며 왕이 이렇게 상 주신다 하고 외치게 하세요. 왕은 모르드개에게 그 상을 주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아무도 생각지도 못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 일하세요. 나를 위해서도 놀라운 방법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친구들, 우리 오늘 말씀을 더 자세히 살펴보기로 해요. 아하수에로 왕은 왕후인 에스더가 베푼 잔치를 마치고 돌아왔어요. 그날 밤 아하수에로 왕은 잠이 오지 않아서 과거의 일을 기록해 놓은 역대일기를 듣고 있었어요. 그 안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을 해치고 죽이려고 하는 그 사람들을 찾아내서 왕에게 알려주었다. 이 말을 들은 왕은 자신이 모르드개에게 무언가 해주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왕은 하만을 불러 물어보았어요. 내가 상을 줄 사람이 있는데 어떤 상을 주면 좋을까? 이 말을 들은 하만은 당연히 내가 받겠지. 상을 받을 사람은 나밖에 없어. 라고 생각하며 자신이 받고 싶은 상을 이야기했어요. 왕의 옷을 입히고 왕의 말을 타고 거리로 지나가게 하세요. 그리고 왕이 이렇게 상 주신다 하고 외치게 하세요. 이 말을 들은 왕은 그렇게 하라고, 바로 모르드개에게 그렇게 하라고 말했어요. 그 말을 들은 하만은 깜짝 놀랐을 거예요. 하만은 모르드개를 싫어하고 미워했기 때문이에요. 그렇지만 자신이 한 말도 있고 또 왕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 말을 따를 수밖에 없었어요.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일하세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일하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이 고민하거나 걱정하는 일이 있나요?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 맡겨드려요 하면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우리를 위해 일하여 주실 거예요. 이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굳게 믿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거나 큐티팡팡이 끝난 후에 말씀 퐁당을 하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요. 오늘 말씀을 한 줄로 정리한 한 줄 정리를 전도사님 따라 외쳐보아요. 하나님은 놀라운 방법으로 일하세요. 우리 친구들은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들고 부모님은 아이의 두 손을 받치고 하나님께 함께 기도드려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 이 순간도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다 함께 큐티팡팡 외치며 마칠게요. 큐티팡팡!